영국 프리미어리그 2021-2022년 시즌 27라운드 토트넘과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입니다. 토트넘은 오늘 엘런드 로드에서 2021-2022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가진 토트넘이 리즈 유나이티드를 4대0으로 완파했습니다. 케인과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37 합작골로 최다 1위로 올라서는 득점을 터뜨리며 완승을 자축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맷 도어티, 데얀 클루세프스키, 해리케인, 손흥민 등이 모두 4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전 토트넘은 강등권인 번리에 0대1로 패하는 등 큰 위기를 맞은 상태였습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를 기록해 위기감은 더 고조됐습니다. 하지만 상대 리즈의 상황도 더 좋지 않았습니다. 앞선 5경기에서 무려 17실점을 허용하며 1무 4패에 그친 리즈는 토트넘전에서도 무기력했습니다. 토트넘의 윙백들이 파괴적인 효과를 냈는데 첫 골이 터져나왔습니다. 허리에서 윙크스가 리즈 수비 뒷공간으로 향하는 스루 패스를 찔렀습니다. 라이언 세세뇽이 왼쪽에서 낮게 올린 훌륭한 크로스를 반대편에서 달려오던 도어티가 슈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전반 10분에 1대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라이언 세세뇽이 왼쪽에서 낮게 올린 훌륭한 크로스를 반대편에서 달려오던 도어티가 슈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전반 10분에 1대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전반 27분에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호비에르가 그대로 수비 뒤 공간을 향해 로빙 패스를 찔렀고 케인이 달려들어 사각지대 발리슛으로 논스톱 슈팅을 날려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후반 11분 손흥민이 폭풍 질주를 시도했습니다. 리즈의 수비수 3명을 제쳤고 그러나 슈팅은 아쉽게도 멜리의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후반 40분 쐐기골이 나왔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의 손흥민이었습니다. 측면에서 케인이 정확하게 40m 롱패스를 찔러주었고 수비 뒤 공간에서 손흥민이 가슴으로 볼을 트래핑하고 오른발 정확한 슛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안 멜리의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골키퍼를 가볍게 제치고 그대로 슈팅 골망을 갈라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토트넘 듀오 해리 케인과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뛰어난 공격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케인의 40m 절묘한 패스를 받아 손흥민이 37번째 합작골을 넣어 대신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첼시의 디디에 드록바와 프랭크 램파드가 세운 36골을 넘어섰습니다. 아직 리그 13경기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올 시즌 잔여 경기에서 손흥민과 케인 듀오가 몇 골을 더 추가 합작할지 리그 기록뿐만 아니라 아시아 선수로 대기록 달성의 기대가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제자들의 신기록 경신에도 웃지 않았습니다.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손흥민과 케인의 EPL 최다 합작골 신기록을 본 콘테 감독은 구단 인터뷰를 통해 그들은 조금 더 욕심을 낼 필요가 있다. 손흥민과 케인은 매 경기 존재감을 보여줘야 한다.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둘 모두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우리의 이름이 프리미어리그의 전설적인 기록으로 남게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골은 손흥민의 리그 10호 골이었고 6시즌 연속 리그 두 자릿수 득점 기록을 세웠습니다. 경기 후 토트넘의 완승에 최근 몇 년간 두 선수는 토트넘의 상징적 골잡이로 자리매김했다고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최대 방송 매체 BBC는 토트넘은 제대로 경기하기만 하면 상대팀을 산산조각 낼 수 있는 팀이다. 선수들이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할 때 매우 훌륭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 트위터의 사진에서 손흥민의 얼굴에 난 상처가 눈에 띈다. 손흥민은 이날 상대의 집중 견제에 시달렸고 경기 도중 거친 몸싸움이 펼쳐지면서 얼굴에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경기 후 콘테 감독의 인터뷰에서 우린 오늘 좋은 경기를 했다. 싸우려는 의지와 공과 결투에서 이기려는 열망, 그리고 강해지려는 노력을 모두 하나로 일치시켰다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선수인 손흥민은 이제 매 경기마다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또 다른 대기록 10-10 클럽 가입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100년에 한 번 있을 수 있다는 손흥민 선수에게 응원을 보내며 부상 없이 매경기 승승장구하며 대한민국을 빛내줄 것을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